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말씀을 암송하기 어려우셨죠? 말씀을 재밌고 쉽게 우리 함께 선포해 볼까요? 모, 든, 사, 람. 모, 든, 사, 람. 모, 든, 사, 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이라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다시 한번 선포해 볼까요? 모든 사람 뭐. 든 사람 뭐. 든 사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는 이라. 디모사전서씀장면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말씀, 암송 참 쉽죠? 우리 삶에서 항상 말씀을 적용하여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